안녕하세요. 척척 찾아드리고 팍팍 팔아드리는 뉴스타 부동산 앤드류 줄리아 부부팀의 오줄리아입니다. 오늘은 coming soon 집을 소개합니다. 4월 16일 금요일과 17일 토요일에 쇼잉 시작하는 매물입니다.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관계로 간단하게 영상 올립니다. Hacienda Heights에 위치한 단독주택이고요. 방 3개, 화장실 2개, 약 1,554 square feet, 그리고 built in 1961년입니다. 2 Car Garage에 Direct Access로 되어 있으며 넓은 driveway가 있습니다. 요즘 매물이 많이 부족한데요. 특히 단층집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소식이에요. 이 집은 마당이 아주 아담하면서도 brick으로 된 deck가 있어서 아웃도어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는 사이즈라서 더욱 좋습니다. 주인분이 정성 들여 마당을 가꾸신 것 같네요. 4월 16일 금요일과 17일 토요일에 쇼잉 시작합니다. 전화 주시면 쇼잉 약속 잡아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support에 항상 감사합니다.